그냥 티 사서 줄게. 라운드 티, 그지? 그냥 해.
음, 음, 그래.
라운드 티 말고.
손영감이 아무 데나 하는 게.
그래, 맞다. 영, 영감이.
음, 음, 저만큼 비슷해.
그래도 머리 빗었네, 영감.
시작할까?
해봤어요?
음, 음, 다 됐다.
저리 보면서 하나.
시작해라.
자, 시작!
손 옆으로 벌리라, 일자로. 일자로 벌리라니까. 주먹 쥐고 또 가지 말고. 알아듣네. 날 봐라, 고개 들어봐. 일자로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아니, 저렇게 해도 돼요.
아니야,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봐, 저래 말하는데 뭐 뭘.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하는
아니야. 그럼 힘들어도 못하지.
그 힘들게 해야 되지.
아니, 저것도 힘들어요. 잘하네?
아, 진짜 잘한다. 몇 분 동안 하노?
지금 1분 냈는데요?
2분 한단다, 2분. 난 1분밖에 못해.
했었어요? 왜 꿈쩍도 안 하네?
진짜 꿈쩍도 안 했네. 떨지도 않네. 아따, 참 영감이 잘한다. 그만해라.
아니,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요.
야야.
됐다, 오네.
어. 2분이 딱 2분 했네? 2분 했어, 2분.
음, 음,
2분씩 세 번 해.
아, 해요, 요새? 조금씩?
그래, 그래서 이게 입에만 좀 하지 않고.
안 그러면 해내겠나?
언제 하는데?
목욕탕에서.
어? 여기서, 어이구.
아,
오래 하네?
저기서도 하고, 여기서도 하고.
2분이네. 맨날, 해, 맨날 하세요?
맨날 하지.
어.
스쿼트도 해.
그래.
스쿼트도 20개씩 다섯 개.
응.
아, 2분씩 다섯 개.
네?
세 개에서 다섯 세트.
아니, 서른 번씩 시작해가지고, 다섯 세트씩 해. 근데 이번에는 오십 번씩 했어.
30개씩.
아니, 하나, 둘, 이래가지고, 이번에는 오십 번씩 했는데, 보통 할 때는 서른 번씩 하지. 보통 때는 이제 오십 번 오늘 생애 처음 했어.
제일 많이 한 거예요?
그렇지.
아, 시계는 안 재고 이렇게 그냥 하세요?
그냥, 그냥 서른 번, 하나, 둘, 서른 번 해가지고,
숫자를 세아리지. 그럼 거의 맞아.
그럼 1분이네.
그, 그, 서른 번, 아니, 한, 한, 서른 번 하면 1분 약간 넘었겠지.
30번이. 지금 한 2분 했어요.
2분 하면 2분, 내가 이번 50번씩 했어.
아니, 아니, 엄마 해봐요. 엄마 해봐요.
아니.
10초도 못할걸?
네?
예. 해봐.
나는 1분씩 세 번 해. 전에는 2분씩 하더라.
해봐요. 해봐, 해봐.
이거, 이거,
요새는, 어.
해봐요.
뭐, 뭐, 1분 못해, 해봐. 아니, 아니, 자기는 찍을 테니 해봐.
돼. 어.
한다니까 내가 세 번 저게 약 이거 발랐다 지금.
양말 신으면 더 미끄럽지.
한다니까. 한다니까 내가 지금 저거 발라 이거 보온발 발랐기 때문에. 아야 니 무시한다. 내가 잘 내가 잘해. 한다니까.
아, 여기서 해요, 여기서. 안, 안 나오게 할 테니까.
싫어.